2019년도 중에 양도한 자산의 양도소득 세율입니다. 100분의 50, 제법 높지요. 적용되는 경우로 옳은 것. 단 조정대상지역과 투기지역은 아니다. 1. 등기되고 보유기간이 1년 미만, 일단 등기되었으니까 안 되면 70%고요. 1년 안 됩니다. 미만인 전세권, 부동산에 관한 권리입니다. 부동산과 부동산에 관한 권리로서 1년 미만 보유하면요. 이거는 전세권 양도죠. 이거는 50 적용되는 경우, 예, 이게 50% 적용되는 경우죠. 예, 50%. 정답입니다. 자, 보유기간이 1년 이상 2년 미만입니다. 1년 이상 2년 미만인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. 권리. 예, 1년 이상 2년 미만이니까 이거는 이제 40% 적용. 40%. 그 다음 등기되고 8개월 보유했습니다. 1세대 2주택에 해당하는 주택입니다. 자, 주택입니다. 주택. 주택과 조합원 입주권. 조합원 입주권은요, 다른 그 자산보다 좀 혜택을 줍니다. 물론 등기가 되지 않은 상태 같으면 70%고 등기되었다 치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1년 기준으로 합니다. 1년. 그래서 1년이 안 되면은 일반 자산 50%인데 주택과 조합원 입주권은 40%입니다. 그 1년만 되면은 일단 기본 세율로 해서 세율이 상당히 싸집니다. 기본은 6%에서 42%까지 누진세죠. 예, 그리고 여기서 8개월 보유했지만 8개월 보유하기 때문에 당연히 40% 세금을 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미등기 자산입니다. 미등기 자산은 이거는 70%죠. 그런데 이제 법이 정하는 자산이 아니랍니다. 법이 정하는 자산은요, 이게 이제 부득이한 경우이기 때문에 이거는 등기를 할 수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다른 말로 미등기 제외 자산이라 그래요. 이게 이제 보통 이제 6가지가 있는데, 이 미등기 제외 자산에 대해서는 이제 그 70% 적용하지 않습니다. 이거는 부득이하니까. 예. 그 다음에 등기되고, 예, 당연히 등기되고 2년 이상 보유했습니다. 비사업용 토지입니다. 이 비사업용 토지도 이제 부동산이지만은 이거는 부동산 비사업용 토지 같은 2년 이상 보유하더라도 기본세율에 10%포인트를 더 내야 됩니다. 10%. 그러니까 이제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은요, 6에서 42에 10% 하니까 16%에서 52%로 과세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 문제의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.